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월 삼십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백삼십구 일째 힘차게 한번 접어기 전에 싯다르타의 한 대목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요. 아니지. 싯다르타, 당신은 고통스러운 일을 당했어요. 그러나 나는 당신의 마음속에 슬픔이 파고들어가는 가지는 않았다는 것을 알아요. 이제 그래요. 도대체 내가 슬퍼해야 할 까닭이 뭐가 있겠습니까? 부유하고 행복하였던 내가 지금은 훨씬 더 부유하고 훨씬 더 행복해졌습니다. 아들을 선물로 받았으니까요. 이제 요 부분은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이제 어, 싯다르타가 강가에서 이제 뱃사공과 같이 살아가고 있는 시기, 시기에 어, 이제 그 아내가 어, 자신의 아들, 자신의 아들과 전 애인을 만나고, 전 애인은 죽죠. 뱀에 물려가지고 죽는데 이제 아들을 얻은 거죠. 근데 어, 뱃사공이 금전적으로 부유한 사람은 아닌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요. 도대체 내가 슬퍼해야 할 까닭이 뭐가 있겠습니까? 부유하고 행복하였던 내가 지금은 훨씬 더 부유하고 훨씬 더 행복해졌습니다. 아들을 선물로 받았으니까요. 네, 부유하고 행복했다고 얘기하는 거죠. 돈으로 살 수 없는, 싯다르타는 깨달음을 얻은 사람이라서 돈으로 살 수 없는 진정한 부와 행복에 눈뜬 사람이죠. 네, 눈뜬 사람이니까 이런 풍요를 느끼고 바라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 저도 요즘 좀 그렇죠. <clears throat> 어, 뭐 작년이나 재작년에 비해서 어, 경제적으로 크게 나아진 건 없죠. 오히려 좀 더 힘들어졌지 않나 싶은 생각은 해요. 왜냐하면 통장 잔고가 줄어가지고 매출은 살짝 늘었는데 통장 잔고가 줄어서 어떻게 보면은 작년이나 재작년보다 조금 더 경제적으로 힘들지 않나, 경제적으로. 어, 그런데 마음이나 생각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예를 들면 좀 더 풍요롭죠. 풍요로워졌습니다. 어, 싯다르타처럼 <clears throat> 돈이, 돈으로, 돈이, 돈은 전부가 아니죠. 돈이 전부가 아니죠. 돈은 전부가 아니고 그냥 작년이나 재작년보다는 제가 좀 풍요로워졌습니다. 풍요롭고 좀 더 행복하고 좀 더 여유롭고 좀 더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일어나서 매일매일 주어지는 그 나의 시간, 이 시간, 오늘도 지금, 지금 제가 이렇게 휴대폰 앞에 앉, 앉고 제가 지금 얘기하고 생각하는 이 시간, 내한테 주어진 이 시간이 너무 감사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거는 저는 나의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나, 나의 가장 큰 재산, 나의 가장 큰 재산이고 내가 남에게 줄 수 있는 나의 가장 가치 있는 것은 저의 시간, 저, 지금 현재는 나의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어, 내 시간, 내 소중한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 어떻게 쓰느냐가 이제 지금 정말 가치 있는 시간이니까, 음, 어떻게 쓰느냐가, 가장 가치 있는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clears throat> 예, 이게 싯다르타가 깨달은 대목, 이 부분 읽으면서 그냥 읽어드리고 싶었습니다. <clears throat> 부유하고 배사공인데 한낱 배사공, 허름, 이렇게 정말 허름하게 사는 한낱 배사공인데 부유하고 행복하였던 내가 지금은 훨씬 더 부유하고 행복해졌습니다. <clears throat> 아들을 만나면서, 음, 아내는 잃었지만 또 아내를 만나면서 아들을 얻으면서 또 행복해졌다고 얘기하는 부분이죠. 이 바라보는 시선, 방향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아내를 잃었는 슬픔보다 아들을 얻은 행복이 더 클 수 있는 건가? <laughs> 예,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하나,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여 그 감사함으로 세상에 이로운 가치를 전달하며 살고 있다. 둘, 나는 매일 아침 긍정 확언으로 열정을 유지했다. 셋, 나는 원하는 것을 매일 백 번씩 외쳤더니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넷, 나는 매일 아침 운동복을 입고 매일 밤 손가락 장갑을 끼었더니 건강한 신체를 갖게 됐다. 다섯, 나는 장모님을 위하여 중국어 공부를 꾸준히 하였더니 사업을 중국에도 진출하게 됐다. 여섯, 나는 매일 아침 매일 십 쪽 독서로 나는 매일 십 쪽씩 책을 읽었더니 나의 최고의 유희는 독서다. 일곱, 나는 독서와 글쓰기로 사유의 시선을 높였더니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 진정한 천억자산가가 됐다. 여덟. 이런 거인의 풍요로움으로 가고 싶은 장소에 가고 싶은 사람과 가고 싶은 시간에 가는 그런 오늘을 살고 있다. 아홉. 이렇게 죽음 앞에서 웃을 수 있는 삶을 사는 시간들로 채웠더니 군자 같은 지혜로운 사람이 됐다. 열. 나는 유튜버, 유튜브 앞에 책을 놓았더니 유튜버가 됐고, 독서 앞에 질문을 놓았더니 강사가 됐고, 글쓰기 앞에 사색을 놓았더니 작가가 됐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해야지.
안녕,
자, 가자. 내일 아침, 아, 아침, 아침 먹어야지. 자, 오늘 이 소중한 시간을, 정말 가치 있는 시간을 모두 더욱 가치 있고 즐겁고 유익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